네, 제천단양 이후삼입니다. 우리 임성규 주택관리공단 사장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어, 최근 삼 년간 퇴계, 퇴거 위기 세대, 퇴거 위기 세대가 주로 그 관리비 체납이라든가 어, 주로 이런 분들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어, 여기에 지원 실적이 천삼백, 아, 팔백십삼 건, 어, 금액으로 약 십억 칠천육백만 원 정도 지원을 하신 걸로 돼 있는데요.
예, 예.
어, 형편이 어려운 입주자들 그 임, 임대보증금 상승분, 임대료 등과 관련해서 이 문제를 우리 공단에서 복지관이나 지자체의 도움을 요청을 해서 어, 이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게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공단은 지원처를 발굴하고요.
시간을 눌러주세요.
어, 그리고 어, 사회적 취약계층들이 사실 이제 퇴거 위기에 몰리다 보면 어, 상당히 이제 주거 안정에 이제 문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옆에 있는 복지관들이나 어, 지자체 도움을 얻어서 어, 그분들의 퇴거 위기를 좀 예, 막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뭐 제도적으로 이게 마련되어 있는 건 아니죠?
예, 현재는 저희들이 후원이나 결연 형식으로 좀 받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국정감사가 조금 이렇게 너무 다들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하셔서 제가 오늘 공단 좀 자랑을 드리려고 어쨌든 앞으로도 좀 열심히 좀 노력을 해주셔서 주거, 주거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 어, 잘 좀 어, 보살필 수 있도록 우리 공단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 지자체라든가 어, 그리고 뭐 여타의 보건복지 등과 좀 연계 방안을 좀 더 좀 잘 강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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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네.
예, 예.
그 우리 저기 건설공사 사장님, 혹시 그 지금 그 공사가 우리 그, 그 공사들이 그 장애인 의무고용률이 몇 프로로 지금 돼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네. 어, 삼 점 이 퍼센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자료를 보니까 우리 저기 <laughs> 안타깝게 우리 건설공사는 어 우리 그 국토부 산하 기관 중에서도 계속 좀 이렇게 그 장애인 의무고용률이 좀 상당히 낮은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네.
어 뭐 그 공사의 특수한 상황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올 들어서 조금 좀 나아진 이런 상황인데요.
네네.
아마도 이런 문제는 저, 제가 아니라 매번 국감 때마다 어, 지적이 좀 될, 어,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문제가 왜 이렇게 좀 시정이 안 되고 있는지, 어, 국가기관에서 이것을 지키지 못하면 저희들이 일반 사기업에다가 무슨 어떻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 요청을 하고 할 수 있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좀 어, 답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들이 뭐 비정규직 저, 직원, 직원 채용하고, 어, 이제 그 이천십육 년에 처음 시행했던, 처음에, 처음으로 정규직 채, 신입사원을 이제 그 장애인을 채용하려고 했으나, 아, 저희들 그 특성, 아까 말씀하신 건설사업관리, 아, 이런 부분을 수행하는 업무 특성상 지원자가 좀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고용률이 미달하고 했었는데, 아, 향후에는 아, 우리 경영 상황이나 직무 특성 또 근무 환경에 맞도록 아, 직무를 좀 개발을 하고 아, 신입사원 채용 시 우대 방안을 가점을 부여하는 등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특별히 이제 우리 건설공사가 제일 지금 그 좀 지표가 낮아서 대표적으로 제가 질문을 좀 드리는 건데요.
네네.
앞으로도 이 장애인 의무고용률을 좀 우리 어, 산하 기관들에서 좀 잘 좀 지켜 어, 주실 것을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어, 주택국장 사장님,
네.
네.
그 비매각 그 학교 부지 잘 알고 계시죠?
예. 예, 예, 예.
이것도 아마 국정감사 때마다 단골로 아마 어, 문제 제기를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지금 보면 심지어는 이십 년이 넘게 이렇게 묶여있는 부지들도 많이 있는데요. 어, 그 혹시 이제 이 문제와 관련한 좀 대책을 좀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예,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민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당초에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돼서 주-, 준비를 했다가 여러 가지 사유로 학교 용지를 안 쓰는 용지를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적지 않은데요. 이런 것들을 그 지역에 도움이 되는 시설로 어, 그렇게 활용하는 방안을 지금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법적으로 이 학교 부지라고 딱 묶여 있으면 다른 용도로 좀 사, 사용을 못 하는 거죠.
예, 예. 기본, 기-, 기본계획을 변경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기본계획 변경하려고 그러면 뭐로 변경하겠다 하는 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주민들하고 또 의견이 안 맞는 경우도 있고 해서 지금 저희가 하나의 모델을 만들려고 그러는데요.
예, 예.
지역에도 도움이 되고 주민들도 좋아하고 또 지역의 일자리나 이런 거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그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전국에 한번 적용해 볼 생각입니다.
그 학교 부지 그 설치 기준을 보면 그 부지로 좀 선정된 데는 보면 좀 주로 접근성이 좀 좋은 곳으로 이렇게 돼 있을 거라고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추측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뭐, 어, 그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소로 이렇게 선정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 현장을 좀 가보면 접근성이 좋은 부지가 지금 비어 있는 이런 현상들이 지금 뭐 전국에 보면 지금 그 십 년 이상 된 게 여의도 면적의 뭐 칠분의 일, 심지어는 이십 년 이상 된 부지가 용지가 십만 오천 평방미터, 금액으로 한 이백십삼억에 다다른다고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요.
네.
이 문제를 조금 좀, 어, 주택, 어, 공사에서도 그렇고 그 교육청과 좀 잘 협의를 해가지고, 어, 새로운 좀 거버넌스를 좀 잘 구축을 해서 어, 활용할 수 있는 방도를 좀 찾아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십 년 넘, 넘게 이렇게 방치돼 있다는 건 좀 문제가 아니, 아닐까 싶은데요.
네.
삼십 초 안에 끝내겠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좀 검토를 좀 해주, 해주실 것을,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문제는 뭐 제가 이번 국정감사에서 지적하기 전에 많은 의원들께서 좀 지적을 한 걸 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아무것도 지금 이 변-, 변화되거나 진전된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살펴보니까 어, 우리 저기 주택공사나 어, 관련 부처, 부처들이 제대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활용 방안을 좀 깊이 있게 고민하지 않고 계신 건 아닌가 싶은, 어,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 좀 검토를 해주십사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준, 준비하고 있지만 더, 더 심도 있게 검토해서 이렇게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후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민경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